창립 이래 최초 오백 원.
팔십삼 퍼센트 할인에
이거는 미친 거야. 미칠 광자야.
진짜. 만 이천칠백 원 프로.
아니, 너무 리얼이야, 정말.
왜? 진짜? 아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할인광 첫 회 때 기억나요?
갑자기 첫 회 얘기를 하는 거야. 맨 땅에 헤딩이라는 생각으로 막막했던, 기세로 밀어붙였던 그 기억이.
그래서 왜 물어봤냐면 오늘이 사십일 회예요.
사십일 회야. 오늘이 일 년 넘게 한 거잖아요. 이렇게 사십일 회까지 올 수 있게 해주셨던 우리 기업들, 제작진, 또 잘 따라왔던 저. 저까지 해서, 예.
할인광 처음 미팅할 때 기억나요?
그때 와가지고 그때 머리 티 잡고 쌌던 기억 안 나? 야! 채널수 영 명인데 우리 뭐 하라는 거야? 야, 장난감이야? 야, 하나, 둘, 셋 하면 나랑 하나, 둘, 셋. 야!
그러면은 처음 연예인 됐을 땐 기억나요?
많은 분들께 큰 웃음을 드려요. 아, 내가 가수로 데뷔했구나, 맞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래서 왜 자꾸 처음 처음 했냐면은 처음이랑 연관된 회.
헉, 대박! 우리가 좋아하는 그 소주 처음처럼.
첫 회 이후 다시 만난 아이소이.
어, 나 그때 기억나! 장미 세럼!
장미세럼 맞아.
맞아, 그치? 그거 좋다 그랬었어. 그리고 막 그거잖아. 천연 유래. 맞지? 역시 첫 기억 기억나. 첫 실리콘처럼. 뭐래, 전화로?
광희님이랑 다시 할인광 하고 싶다고.
나한테 할인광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들이 돈을 벌고 싶은 거지. 미친. 야, 다시 왔다는 거 뭔지 알아? 그만큼 지들이 덕을 봤다는 거야. 국내산에 어쩌고 막 난리 버거쳐 정해놔, 거기. 일조 일항에. 더 들어온 기업은 더 싸야 한다.
창사 이래 이런 할인율이 없대요.
진짜?
진짜로. 할인 대박이에요.
마지막으로 다시 만난 아이소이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야! 나라! 야, 아이소이 할인하라고! 야, 할인! 할인하란 말이야. 머리 나라. 하나, 둘, 셋. 우리 입구로 간 거 아니야, 우리가?
여기 기억나죠?
아, 여기 어딘가 기억나. 막 뒤에 공사하고 있었어. 야, 건물이 진짜 빨리 올라간다, 우리나라는. 그치?
구독자 빼고 다 빨리 올라가는 것 같아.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줘, 빨리.
조용해. 여러분, 할인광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조댓구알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무슨 프로그램인지 아세요? 세 글자. 마지막 광. 할인광 아세요? 할인광? 야, 야, 안에 난리 났다. 안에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버거지. 가자, 가자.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귀여워. 아우, 귀여워. 내가 오늘 웃길 자신 있다 하신 분. 어, 처음 만나는 건데 저희가 첫 인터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거 준비했어요?
혹시 보깅 아세요?
알죠? 뽀, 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뽀, 뽀. 같이, 같이 해야지. 뽀, 뽀. 아, 힘들어.
아,
저번에 우리 일 회 때 그 코코더 부르셨던데.
정말?
이번에 장기자랑을 주말에도 연습하고
피피티 같이 만져주고 이러면 재밌지 않을까 하면서 막 인터뷰하고 막.
아니, 한 번 해봤던 사람들이다 보니까 아예 자기들끼리 방송을 만드네. 예? 저희가 다른 기업 밀어내고 나, 여기 아이소이 한 거예요. 그거 아셔야 돼요. 어? 저희가 그리고 매번 일 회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우리 넘버원. You stay my number one. 아무튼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할인 제대로 해주시고 어떤 제품 한번 보여주실 거예요?
네. 저희 요 앞에 세 가지로 준비를 했거든요.
예.
스페셜 케어 라인, 장수진 수분 라인, 클렌징 라인까지 총 세 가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기억나요? 이 녹색 계열, 녹색 이 호 계열이 진정해주는 이거 쓰고 많은 분들이 정말 좋다고 이야기 많이 했었거든요.
이번에는 주력 라인이 장수진이에요. 수분, 진정, 장벽까지 해주는 라인이고 건조하시기 전에 바르시면 좋은 게 백 시간 삼십 층 속보습 장수진 수분크림.
예.
이건 작년에도 보셨던 거여가지고.
아, 여기 뭐 기본이니까 이건 다.
맞아요, 맞아요. 오늘 할인율은 어디에서도 한 적이 없었어가지고 이따가 제대로 소개해드릴 거예요.
진짜? 야, 정말 어 너무 좋네요. 이거 뭐예요? 여기 봐봐. 여기 아이소이의 핵심 가치가 좀 있다. 의사결정은 우선인데 고객이 왕이야. 돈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일한대. 거짓말 같지 않아? 돈을 위해 일하면서. 네, 확인해봐야겠다. 했어? 기억 안 나.
저 일 등 했는데.
둘이 와보세요, 그러면. 자, 반갑습니다. 아니, 이거 두 번째 나오시는 거라고.
그 제가 세 개 다 팔아가지고 장수진이랑 아큰이랑 잡티 로즈 세럼 완전 미친 조합.
뭘? 예. 예. 허영경님이 지금 약간 연병하시네요. 연예인병 걸리셨다고.
제가요?
왜냐면 이미 한 번 나왔다고 아까부터 봤지. 연병이 확실하시네. 예?
여기 장수진 담당자 여기로 인터뷰 좀.
담당자님 성함 어떻게 되세요?
저 이지수요.
이지수님? 지수님 딱 봐도 되게 이렇게 에너지틱하지 않은 느낌인데 왜 인터뷰를 추천하신 거예요?
아, 이게 놀 때 흥이 장난 아니에요.
인터뷰 이렇게 하자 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저요? 집에 가고 싶었어요.
그래요?
누구 닮지 않았어요?
아니요.
후배가 싫다 그러는데 그렇게 본인 지금 그 연예인 줄 아는 거예요 지금?
자, 세대 육성.
세대 육성하는 거 지금? 제 연예인 선배고 지금 후배예요. 본인은?
아, 저는 뭐 그냥 아,
이효리요.
예?
이효리요.
평소에 팀장님이 자기가 이효리 닮았다고 어필한 적 있어요?
네.
네? 대박! 연병이 확실하네, 연병이! 알겠어요. 셀카 찍고 마무리할게요. 그런 얘기 한 적 없어요? 자기 젊, 젊다고 얘기, 얘기 들었다고 한 적 없어? 와갖고?
몇 살 같아 보이냐고는 많이 물어보세요.
아! 미친 백설공주에 나오는 그 마녀 같아. 그 뭐라 그래요?
스물아홉 살.
몇 살 같아 보여? 스물아홉 살이요. 이제 그만하세요.
광희 여기 앉으시죠.
네, 알겠어요.
자, 반갑습니다. 네. 각자 자기소개 좀 한번 해보세요.
공식물 담당하고 있는 김영래라고 합니다.
그 아래에 있는 사람이에요.
예. 이름 뭐예요?
전다은입니다.
전다은, 다은님.
네.
그럼 회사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고?
저 이제 칠 년
칠 년, 그리고 육 개월?
육 개월이요. 네.
허!
딱 지원을 했는데 팀장이 마지막 면접에서 저를 보고 웃으시는 거예요.
갑자기?
제가 너무 좋았던 거죠.
마음에 들어서 웃었던 게 아니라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만 말하세요.
좀 닥쳐라. 어떤 말이 평소에 많아요?
안 물어봐도 계속 말을 해서
어, 예를 들어서 밥 먹는다 했어. 막, 어, 같이 밥 먹는데 내가 이제 밥도 한번 드셔볼까요?
어, 밥 맛있는 거 같지 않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좀 닥쳐라.
그럼 이제 적당히 보고 다른 사람한테 말 걸어.
다른 사람? 저 말 안 되면 갑자기 여기다 말 걸으세요, 갑자기.
어. <laughs> 저 잘생긴 사람한테 말 거는 거 좋아해서. 어. 아무래도 좀 제일 잘생겼으니까.
우리 감독님도 멋있어요. 지금 카메라에 가려서 얼굴 안 보이는 거. 그러면 우리 팀장님이 좀 짜증났던 점. 사람이 좋, 좋더라도 일을 하다 보면, 저도 이제 피디님, 피디님 너무 좋은데, 봐, 나 저런 게 짜증나는 거야. 자기가 왜 먹어, 지금. 솔직히 말하면. 맞잖아.
아, 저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 말이 왜 나와, 지금. 공감이 안 되잖아, 지금.
말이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거예요.
어, 하나, 둘, 셋. 좀 닥쳐라. 진짜. 이따 발표하신다고요?
네.
아, 킹받네.
이따가도 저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자. 아, 기빨리기도 하네, 진짜. 알겠습니다. 정우님이에요? 뭐요?
맨날 저를 붙여놓고
참나. 조민지님, 이리 오세요. 둘이 올라와. 네, 올라와. 이리 오세요.
죄송한데 제가 지금 할인광 촬영하고 있어서.
어, 연예인이야.
제가 한 시간 뒤에
음, 대박, 여기 연예인병 장난 아니야, 다들. 아니, 아까 테이블에 나보고 자꾸 와보래. 내가 무슨 개도 아니고, 갑자기. 그러더니 자기 모니터에 화내지 말라고 붙여놓은 거야. 근데 왜 평소에 화가 많다는 거예요?
이 일이 너무 힘들어. 아, 아니에요.
서로에게 화났던 적 없어요? 서로에게 화났던 적?
아, 없어요, 없어요. 외부 화가 많아가지고.
본인 어떨 때 화가 많아요?
늘 화나요. 출근길.
차가 많이 막힌다. 그럼 뭐를 생각해, 그러면?
누가 앞에서 안 가고 있으면.
아, <laughs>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꽉 찼어. 그럼 뭐 무슨 생각해? 내 차에 왔는데 꽉 찼어. 그럼 속으로 무슨 생각해?
다른 사람 내려줬으면 좋겠다.
아, 왜 안 내려? 미친 걸어가지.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화가 많으신 분들이 이미지 변신, 이미지 쇄신하시려고 이렇게 하얀 원피스 입고 오고. 오늘 무슨 컨셉으로 온 거예요?
알프스 하이디.
그 알프스 소녀처럼 한번 춤추는 거야. 알프스, 나, 나도 오늘 빨간색 입었네. 노래 해줘요. 오, 육, 칠, 팔.
귀여운 목소리로 요를레이.
요를레이티, 요를레이, 요를레이티. 잘 지냈어요? <laughs> 이리 앉으세요.
어, 얼굴 요만한 사람 정말.
진짜로. 아! 자, 우리 할인광의 두 번째 찾아주신 우리 아이소이 환영합니다. 예. 우리 아이소이가 너무 감사한 게 사실 할인광이란 프로그램을 새로 론칭을 하고 티저도 아닌 이제 본편에 들어오셨잖아요.
예.
사실 그러기가 쉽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어떤 믿음을 갖고 들어오셨는지.
우리 회사의 기본 저질러라.
근데 막상 했는데 어땠어요, 결과가?
결과 그냥 그랬어.
아, 할인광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들이 돈을 벌고 싶은 거지. 결국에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 브랜드가 되잖아.
예? 맞아, 브랜딩이 된다는 거야. 그리고 책임자님이 기부왕이시라고요. 서울시립 십 대 여성건강센터 등 여러 곳에 이렇게 많이 보내신다고.
저는, 저는 기부할 때도 좀 정말 들어갈 때 들어가야지 이렇게 뽀대 때문에 하면 미안해.
아, 뭐, <laughs> 뽀대!
나 국문과 나왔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뽀대! 버는 돈의 오십 퍼센트를 기부하신다고?
네, 오십 분.
정말로?
네. 우리 마케팅 팀에서 너무 안 한다고 요번에 꼭 얘기하라고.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하는 거야. 나 정말 창피해요.
진짜.
미안해요.
그 중간중간에도 아이소이 그 장미세럼 잘 쓰고 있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었고, 그 다음에 그 뭐지?
중간에 로즈
진정이.
장수진.
아, 장수진.
장벽, 수분, 진정 죽이게 만들었지.
예, 진정. 예.
그 우리는 처방 하나하나를 다 봐. 유해 의심 성분을 넣지 않아.
아, 의심되는 것도 넣지 않아요?
어, 의심되는 거 안 넣지.
그럼 제 얼굴에 실리콘 넣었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해요?
실리콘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여드름.
갑자기 또 문제.
아니 아니 실리콘을 실리콘이라고 안 하고 메치콘, 디메치콘 이렇게 얘기하거든.
아, 또 이렇게 전문가시네.
메치콘 그러면은 실리콘이 모공에 숨 쉬는 걸 막아. 이 립밤 같은 데 다 그거 넣잖아. 우리 절대 안 넣거든.
그래서 나온 립밤이 여기 있다고요? 이 립밤이에요?
어, 립, 어, 립밤.
오늘 이거 할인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닌데?
안 되면 화면 공개 안 돼요.
없어.
립밤 해주셔야지. 저 지금 다른 브랜드 쓰고 있잖아요.
아, 그거 갖고 가.
아, 갖고 간 게 아니라 여기 하, 할인해줘요. 갖고 간 게 아니라 할인을 해주시란 말이야.
아니,
어, 거두절미하고 얼마 해주실 거예요? 여기 아이소이에 제가 그거 아까 들어올 때 그거 봤어요. 그거 열 가지 그 수칙.
여기 준비했어요.
어, 봐봐. 어! 어, 웬일이야? 왜 손발 잘 맞아? 사십일 회 만에. 자, 여기, 여기 부동호 보세요. 임원 위에, 직원 위에, 오케이!
직원, 고객,
자, 최저 인터넷 최저가 얼마랬죠?
만 이천칠백.
대표님 기부 몇 퍼센트 하시죠?
오십 원.
만 이천칠백 원에 오십 퍼센트. 육천 원.
만 칠백 원.
자, 육천 원. 이 계산기 진짜 오랜만이다. 계산기 진짜 오랜만이다.
나누기.
이거, 자, 오십 퍼센트 갑니다. 육, 육천 원에 오백 개 한정.
그래, 해, 그러면.
오케이! 돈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 일한다.
아, 이거 괜히 너, 아니, 너무 리얼이야, 정말. 그런 얘기 안 하기로 했는데 다 리얼이야.
왜? 진짜?
그치? 여기 너무 리얼이야.
자, 할인광 최초로 두 번 찾아온 기업 아이소이 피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수분 넘버원 아이소이. 자, 아이소이 이름 뭐였지? 뭐, 수, 뭐 수진이었는데? 아, 장수진.
장수진, 장벽, 수분, 진정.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수진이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수진. 직원들을 위한 포상도 뭔가 대단할 것 같아요. 어떤 게 준비되어 있죠?
원래 백만 원, 칠십만 원, 오십만 원인데 너무 열심히 한다 그래서 삼백만 원, 이백만 원, 백만 원.
예? 야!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진짜 주시는 거예요?
직원한테 쓰는 게 무슨 돈이 아까워.
야! 뭐라고요? 아, 아 그래요? 웰컴 차 어떤 거예요?
저희 아이소이에서 만든 피퍼런스 퍼플티인데 진짜 몸에 좋은 티.
예. 예?
와.
고맙습니다. 아이고.
젤라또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요.
음. 이렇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한번 인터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 수분, 수분팀 반갑습니다. 저 두 분 아까 제가 인터뷰 했던 분들인 것 같은데 댄스랑 마술쇼를 준비하셨다고. 그러니까 어떤 걸로 준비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음악 주세요!
장난 아니다. 아, 저희
다음에 마술쇼를 준비했습니다.
참 많은 걸 준비하셨네. 가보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돌리지 마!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영래! 영래! 어! <laughs> 영래! 어! <laughs> 어, 잘한다. 어, 영래이 잘한다. 어, 영래 잘한다. 자, 계속해서 클렌징 광인팀 반갑습니다. 자, 두 분 댄스 한번 보여주신다고요?
네.
댄스 한번 볼까요? 준비됐을까? 이치, 니, 산! 어! 소녀시대인가 봐. 어, 벌써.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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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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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요. 여기 회사는 너무 자기들이 하고 싶은 것만 한다. 아니, 뭐 제품을 좀 속으로 하든가. 야, 이쪽에서 제품을 뭐 할 줄 알았는데 이것만 하고 있고 그냥 수, 스우파도 아니고 우리가 춤추러 왔냐고요, 다들.
사사키 리나님, 육 년 다닌 일본 회사를 퇴사하고 한국에 와서 여기 회사에 입사하셨대요. 일본말 잘하세요, 우리?
대표님도 일본어 잘하세요.
뭐, 뭐라 그러면서 이렇게 맞이해 주셨어요?
かわいいですね。スマートね。みんな。
스마트네. 그 따로 감동 받았던 모먼트가 있어요?
대표님이 거의 매일 직원 자리까지 와서 화이팅 화이팅 이러면.
화이팅 하라고? 어떨 땐 솔직히 귀찮을 때도 있어요? <laughs> 어우, 정말 지치지도 않아, 우리 대표님은. 진짜 피곤해. 무즈까시야, 무즈까시 짜증나. 자, 이제 스킨케어 팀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노래한다고? 노래를, 이거 노래방 아니에요. 예! 도와달래?
다 같이 한번 이거는.
자, 뮤직 스타트! 갑자기 립싱크, 립싱크 뭐야? 립싱크 뭐야? 뭘 또 심쿵하세요? 뭐, 뭐 어떡해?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하, 뭐 하는 거야? 꺼! 꺼! 뭐. 노래 끄세요! 노래 끄세요! 춤 장난하나 지금? 대표님 말하더라? 이거 뭐 하는 거야? 짜릿하잖아! 짜릿하잖아! 대표님! 립싱크 뭐야?
짜릿하잖아.
대표님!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본격적으로 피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수분 가시죠! 장수진, 근데 많은 분들이 또 이름인가 싶어요. 여기 대표 이름인가.
장수진의 뜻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장수진은 장, 수, 진, 장수진!
분! 자!
장벽, 수분, 진정을 모두 all care해주는 정말 아이소이 베스트셀러 크림 일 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진짜 일 등 하려고 일 등 제품 갖고 왔거든요.
올리브영 일 위, 무신사 일 위, 공식몰 일 위, 트리플 일 위 수분크림입니다. 일 위의 그 비결은 바로 저희 효과와 성분에 있는데요. 백 시간 동안 지속되는 삼십 층 깊은 수분, 폭보습 케어까지 되는 장수진 크림을 쓰시면 환절기 수분 고민 끝! 고객 만족도 all 백. 그리고 깐깐하다는 화해에서도 백 퍼센트 만점 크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미처 갖다 바치는 수분 사대장은 바로 짜란! 오! 무려 네 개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 제품 장수진 수분크림, 수분 앰플인데요.
얼마야?
창립 이래 최초 구천구백 원! 짜란!
미쳤어, 미쳤어.
우리 옛날에 할인광 했을 때 이거 얼마에 할인했을 때 이거 우리 그때? 만 육천이백 원에 팔았다고? 할인광에?
본부장이 그러는 거야. 써봐야지 우리 거 진짜 좋은 거 안다. 저렇게까지 꺾을 일이냐?
음, 저, 누구 질문하신 거예요? 질문하신 거예요? 또 어떤 거 있죠?
세 번째 제품은 수분 패드. 왕크니까 왕촉촉한 패드. 저희가 원가 이하로 가져왔습니다.
얼마예요?
만 삼천구백 원. 짜란!
그리고 와, 진짜 도톰하네. 야, 대표님 이거 한 장을 두 개로 다 나눌 수도 있겠는데요?
리너 제품은 만 이천구백 원. 짜란!
이거를 이거 저희 구매해주시는 모든 고객분들께 선착순 이천 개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팀 클렌징 팀 나와주세요.
저희가 첫 번째로 준비한 제품은 아크니 브랩 피지폼입니다. 쑥과 카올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지를 확 잡아줍니다.
숯이 이렇게 안에 있는 오염물질을 쏙 빨아들면은 카올린 살살 달래주면서 걔가 같이 이렇게 갖고 나와요. 안에 있는 피지를 쏙 빼주는 역할을 해요. 카올린이 달래면서 빼주는.
아.
음.
그럼 다음 제품은 sensitive anti-dust 클렌징 폼입니다. 네. 이 미세먼지, 황사층, 모공까지 탈탈 씻어주는 모든 피부에 사용 가능한.
해초 추출물들, 모자반 이런 것들 해갖고 달래주면서 부드럽게 씻겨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세먼지를 갖고 온 싹 빼면서도 또 부드러운 걸 싹 넣어줘서 아주 센시티브한 사람들도 되고 일반 피부는 물론 좋고.
음.
예, 예, 예.
아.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제품은 비오틴 샴푸바입니다.
이게 뭐예요?
역지 효모가 이게 두피를 되게 탄탄하게 해주는데 되게 도움이 돼요.
아, 진짜?
그렇죠?
아, 두피에 도움이 된다?
예.
거기에다가 검은콩, 검은깨, 네? 녹차 추출물, 오선초까지 머리에 좋은 성분을 듬뿍 담은 샴푸바입니다.
효리, 효리는 써봤어요?
진짜 좋아요. 이게 되게 그 비누가 피부과를 뻣뻣해질 수 있는데 이거는
어, 예.
부드러워.
확실히 하고 나면 부드러워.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 저도 지금 그걸로 갖고 왔어요.
진짜로?
예.
근데 정말 모발이 도톰, 도톰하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예. 아니, 땡기면 안 되죠. 그렇게 땡기시면 어떡해요, 잠깐만요. 머리를 그렇게 땡기시면 어떡해요. 그럼 또 가격이 궁금한데 얼마가 될까요?
할인관을 위해 준비한 가격은 네? 바로 구천구백 원입니다. 비오틴 샴푸바 얼마로 드리냐면 단돈 사천구백 원.
어머. 야, 이거는, 자, 심지어 이 샴푸바는요, 인터넷 최저가가 만 삼천 원이에요. 만 삼천 원인데 사천구백 원이면은 칠십이 퍼센트. 와. 자, 계속해서 다음 팀 만나볼 텐데요. 스페셜 케어 팀 나와주세요.
아이소이로 이렇게 피부 환골탈태한 와이케이, 와이케이 누굴까?
윤경, 윤경!
아, 네, 맞습니다.
진짜?
누가 만들어줬다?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성형외과에서 울세라가
꿀피부 사총사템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 등 공신 누구 준비했다? 바로 엔디에스 포인트샷 앰플 준비했습니다.
예! 아, 따갑잖아요. 많이 따갑잖아요.
원래 많이 따갑잖아요. 아프지 않은 이유가 비타민 E랑 비사보롤이라고 바로 진정 재생 성분이거든요. 이걸 같이 갖고 넣어서 자극을 진짜 최소화했고요. 일 회 사용만으로도 모공 수축, 바로 여기 엔디에스 포인트샷 앰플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저 모공은 잡았으니까 그 다음은요?
각질에 피지까지 케어 가능한 토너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과즙광 각질 파하 토너인데요.
예!
다섯 가지 과일산과 파하가 만나서 이 피지랑 각질을 한 번에 케어해주니까 매끄러운 피부 결과 광까지.
요. 자, 그럼 모공 관리했고요. 각질 관리했고, 그 다음은 또 뭐예요?
저희가 홈 케어로 피부 탄력 꽉 잡으시라고 네. 바로 시카 올세라 세럼 준비했습니다. 네. 삼중 펩타이드 성분이 일 층, 이 층 아니고요. 무려 피부 속 이십 층 속부터 네. 층층층 차오르는 진짜 속탄력이고요. 민감하신 분들까지도 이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고기능 탄력 세럼입니다. 그래서
어, 근데 향도 너무 시원하고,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진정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요즘에 희건님도 사실 이거 진짜 최애템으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무실에서도 이렇게 수시로 바르고 있어요.
너무 화장, 여기서 하신 너무 이렇게, 어,
난 맨날 이거 갖고 다니면서 해요. 왜냐면
지금 피티 중이에요. 예.
이 괄사 앰플 스틱은 아이소이 시그니처 성분인 로즈 오토, 비타민 A, C의 사중 펩타이드 성분, 구슬 괄사 네 가지 합쳐져서 다리미가 주름을 쫙 펴주는 듯이 네, 주름 고민 안정될 수 있는 그래서 괄사 앰플 스틱입니다.
아이소이가 준비한 선물 같은 할인!
야.
오십일 퍼센트 할인에 구천구백 원. 네, 울세라 세럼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이만 천 원. 엔디에스 앰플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만 이천구백 원. 야, 마지막
마지막 꼭 주목해주세요. 마지막, 마지막.
모두 동안 되시라고 팔십삼 퍼센트 할인에 구천구백 원.
야.
이거는 미친 거야. 이거는 미칠 광자야, 이거.
진짜. 근데 무엇보다 괄사 앰플 스틱이 구천구백 원 나왔다는 대박이네요. 예. 예, 해봤자 저희 받았으니까. 피티 일, 이, 삼 등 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 내 새끼잖아. 내 새끼를 일, 이, 삼 등 난 못 뽑겠어. 쟤네들 중에서 내가 어떻게 일, 이, 삼을 뽑겠어, 그치? 나는 못, 못 뽑아, 진짜.
못 뽑아?
어, 못 뽑겠어. 여기서 뽑아.
그래요?
응, 광희님이.
저한테 모든 거 맡기시는 거죠? 알겠습니다.
직원들 얼마나 사랑하세요, 우리 직원분들?
너무 사랑하죠.
너무 사랑하십니까? 이 표정을 끝까지 또 유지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자, 아이소이 발표 일, 이, 삼 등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은 삼백만 원이에요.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쌓여갔던 내 피부 고민보다 효과를 빠르게 보다 빠르게를 고집했던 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분 충전을 위해 장수진님 모셨다. 피부 속 삼십 층 백 시간 속보습의 비결, 장수진 수분크림이 역대 최저가 구천구백 원. 지성 피부들 다 모이세요. 숯과 카올린으로 피지와 유분 깔끔하게. 아크니 블랙 피지폼이 구천구백 원. 몇 살까지 어려지고 싶으세요? 나를 젊게 만드는 아이소이의 스페셜 케어 라인이 구천구백 원부터 시작. 활사엠플 스틱은 무려 팔십삼 퍼센트 할인!
연애도 아, 진짜.
광희님이 진짜 잘생기셨어요. 연예인 그래도 꽤 봤는데 진짜 잘생기셨어요.
누구 봤는데요? 누구보다 잘생겼는데요?
진짜 잘생기셨어요.
존나 열받네, 진짜.
유재석, 지오디 박준형?
그만 말해. 그만 말해. 그만 말해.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는 거 이거 헤어 메이크업 하느라고.
갔다 왔어요, 샵에?
갔다 왔어요.
누구 닮게 해달라고 했어요? 보여줘봐요.
연예인 아니고 동생에서 했거든요.
나 봐봐봐요. 잠깐, 지금 얼굴 이거 했는데 얼굴이 인식이 안 돼서 번호 눌렀어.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갑자기 이렇게 했다가 안 되니까 번호 눌렀어.